친구들이 변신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예쁜. 아, 그래요? 목걸이들을 다 하고 있네. 무슨 목걸이에요? 아, 십자가 목걸이에요. 와, 십자가 목걸이 정말 예쁘군요. 자, 그러면 그 목걸이 하고서 전도사님하고 오늘 아, 우리가 만들었어요. 재미있고 또 신나는 말씀 여행 가볼까요? 자, 좋아요. 전도사님께서 오늘도 책을 가지고 왔네. 그런데 오늘은 정말 특별한 책이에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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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아주 급하고 중요한 일이 생겼어요. 뭐냐면 지금 위험한 사람이 있어서 구조선이 출동했거든요. 지금 우리 함께 출동해 볼까요? 자, 출발! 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신호가 왔어요. 지금 바다 한가운데 위험에 처한 배가 있대요. 모두 출동하라. 모두 출동하라. 영차, 영차, 영차. 빵. 오, 배가 거친 파도를 뚫고 출발하기 시작했어요. 파도가 너무나 세서 오, 키를 잡기도 쉽지 않아요. 레이더가 잡혔어요. 저쪽으로 조금만 방향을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속도 내고. 빵. 오,
여긴 안 보여.
신호가 왔어요. 번쩍. 신호 보여요?
안 보여.
번쩍. 오, 저기에서 신호가 잡혔어요. 친구들, 망원경을 준비해보세요. 높은 망루에 올라가서 지금 망원경으로 봐야겠어요. 자, 망원경 다 착용했어요? 자, 뭐가 보이나요?
아니야, 언니.
뭐가 보여요? 뭐가 보여요? 오, 저기 아주 조그만 배가 보여요. 그런데 사람이 이미 물에 빠져 구조 조끼를 입고 있지만 파도가 너무 세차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빨리 다가가야겠어요. 오빠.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가까이 가려니까 너무나 커다란 바위가 있어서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여봐요! 괜찮아요? 내 말 들려요? 그쪽에 바위가 많아서 구조선이 가까이 갈 수 없어요. 밧줄을 던질 테니까 지금 그 밧줄을 잡으세요. 자, 하면서 구조선이요, 영차하고 자기 앉으세요. 밧줄을 던졌어요. 여봐요! 밧줄을 당겨요! 영차, 영차! 친구들 도와줄 수 있겠어요? 좋아요? 밧줄 다 잡았어요? 자, 지금부터 영차, 영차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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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살았어요. 박수해주세요. 오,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구조선이 출동해서 살았어요. 이렇게 우리도요, 죽을 뻔한 사람이었는데 누군가가 우리를 살려줬대요. 누군가가 우리를 구해줬대요. 누굴까? 말씀 속에 쏙 들어가서 한번 만나볼까요? 좋아요. 말씀 속으로 쏙 출발해볼게요. 아, 오늘 우리 김다빈 선생님과 그 친구들이 나왔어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고!
믿음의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말씀 여행 속으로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고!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갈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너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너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와, 친구들 말씀 속으로 쏙 들어왔어요? 오, 말씀 속에 들어와 보니까
So part of God's story happened on a day we call Palm Sunday, and it begins like this.
오, 놀라운 일이 펼쳐지고 있네요.
So part of God's story happened on a day we call Palm Sunday.
자리 가서 좀 앉아주세요. 오, 뭔가 봤더니만 길다 기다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사람들이 행진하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 알고 보니까 이 커다란 성 예루살렘에 누가 오신대요. 그래서 집집마다 있던 사람들이 모두 나와서 환영하며 환호하고 있어요. 저렇게 소리를 크게 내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우리의 왕으로 오실 분이세요. 도대체 누구지? 도대체 누가 오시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누구시죠? 아, 그래요. 우리 예수님이셨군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서 호산나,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최고예요 하면서 환호성을 질렀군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 사람들을 위해 정말 많은 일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그 멋진 모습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짜잔. 최고.
The back of a donkey. They threw their coats on its back like a saddle, and Jesus climbed on.
나비경차, 우리 예수님 타시고 커다란 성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셔요.
Pretty soon the disciples saw why Jesus needed it. You see, crowds of people came to the road and started laying coats and tree branches to make a path for Jesus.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죠.
When this happened, many people recognized that Jesus was a king. Only kings came into a city like this.
예수님 우리의 왕이십니다.
So Jesus rode the donkey like he was a one-man parade, and the crowds praised Jesus by yelling things like, "Blessed is the King who comes in the name of the Lord," and "Peace in heaven and glory in the highest," because they believed Jesus was the rescuer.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우와, 이 목적 보세요. 정말 소리를 지르며 좋아하죠? 울려 퍼졌어요. 우리 예수님 최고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환호하며 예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최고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
Got back with the donkey. They threw their coats on its back like a saddle, and Jesus climbed up. Pretty soon the disciples saw why Jesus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요, 왕관을 쓰고 어허, 여봐라, 나는 왕이다, 길을 비켜라, 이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사람들이 호산나 우리의 왕이십니다 라고 했지만 우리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어? 아까 거기잖아. 그런데 우리 예수님 커다란 십자가 지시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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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겁게 걸어가고 계세요. 많이 힘들어요. 땀도 흘리시고 피도 흘리시고 나중에는 꽝꽝꽝 꽝꽝꽝 손과 발에 못까지 박히셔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왜 그랬을까? 그죠? 예수님은요, 왕이 되어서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는 대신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 십자가 달렸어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보세요. 자, 아까 구조선 있었죠? 그것처럼 우리 예수님이요, 맨 처음에 물고기 잡는 어부들 부르셨죠? 제자로. 나를 따르라 하시며 우리 예수님 베드로도 부르시고 안드레도 부르셨죠? 그죠? 그리고 또 배고픈 사람들도 먹여주셨죠? 못 먹는 사람이 한 명도 없게 하거라. 그리고 아픈 사람들은 어떻게 하셨어요? 고쳐주시고 낫게 하셨죠. 우리 예수님 정말 우리를 위해 많은 일을 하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의 친구가 되신 것처럼 우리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위해 정말 많은 일을 하셨죠. 그런데요, 세상에, 어머, 사람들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성이 악해서 뭐 하나 봤더니만, 야! 너 저리 비켜! 자리가 비좁잖아! 야! 너 노져라. 너가 제일 조그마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라. 뭐라고? 너 지금 나한테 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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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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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내가 파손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모두들 으아! 죽게 생겼어요. 우리는 이렇게 너무나 새까만 죄 때문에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아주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런 사람을 누가 사랑했다고요? 우리 예수님이. 안 돼! 안 돼! 안 돼! 얘들아, 꼭 붙잡아! 안 돼! 하나님, 하나님, 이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제가 대신 죽을게요. 이 사람들을 구원해 주세요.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살려줄게. 내가 대신 죽을게. 알았지? 그렇게 그렇게 우리 예수님이요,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 대신 죽으신 거였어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원래대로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gasps> 죽지 않고 살아났어요. 야호! 이렇게 죽지 않고요, 살아났어요. 우리 예수님 때문에요. 우리 예수님이 우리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야호! 살아났어요. 그리고 우리의 까맣던 죄도 어떻게 됐어요? 지워졌어요. 예수님이 다 용서해 주셔갖고요, 지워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죠? 없어져서 하얗게 됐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요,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요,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놀랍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우와, 그렇구나, 그렇구나. 예수님이 우리를 구해주셨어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어떻다고요? 파손할 수밖에 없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였는데, 하마터면 죽을 뻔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죠. 어디에 달려 죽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아난 거예요. 친구들, 십자가 목걸이 한번 만져보세요. 십자가 있어요? 그 십자가가 그런 십자가예요. 우리 예수님 사랑 십자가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살게 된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살았다. 한 번 더. 살았다. 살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살았으니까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아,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다 내려오자. 자, 여기 내려오자. 여기서 같이 기도하자. 기도손 없다. 기도손이 십자가 됐다. 만들 수 있겠어요? 없다. 이번에는 기도손이 조그만 십자가 됐다. 오, 우리 예수님 사랑 십자가에 없다. 기도손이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 땅의 왕으로 군림할 줄 알았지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목숨까지 내어주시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 그 사랑 정말 감사합니다. 그 사랑 의지해서 날마다 날마다 어떤 또 고난과 힘든 가운데서도 감사함을 잃지 않고 감격함을 잃지 않고 넘치는 감사함과 신앙 고백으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믿음 잃지 않고 평생에 우리 주님의 십자가 사랑 또 새기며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